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툼보. 툼보야, 맛있는 거 줄게. 응? <laughs> 그치?
이건 뭐야? 쿠키 놓는 거야?
어, 그렇지.
귀여워. 너무 귀엽다. 내 생일보다 호화스럽네?
내 생일보다도 고무줄인가?
아니야. 그 끈 조절하는 거 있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.
말도 안 돼.
잠깐만. 이거 뭐야? 팔찌야? <laughs> 툼보 팔찌 정도 하겠는데? 아니야, 이거 두 줄 아니야, 지금? 이거 풀 수 있는 거 아니야? 우리 개를 뭘로 보고? 한 줄이구나.
응? 응.
아, 쭉 당겨봐. 그래도 안 돼. <laughs> 택도 없다.
모르.
<laughs>
<laughs> 아유, <laughs> 조금 모자리네.
조금 모자라? 뻥치지 마. 원래 툼보 걸로 해.
어, 되겠다.
어, 되나?
<laughs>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왜? <laughs> 불맛으로.
근데 어떻게 채우는 걸까?
그냥 끼는 거 아니야? 형, 목말라. <laughs> 형, 목 졸려. 어, 되네. 안 빠지고 좋겠네. 짜잔, 뭐지? 어? 진공 포장?
어, 맞아.
네? 와, 와! 대, 대표 먹는 건가 봐, 이거. 고기야.
아, 데피는 거라고?
몰라, 써있나 봐봐. 고기야, 고기 위에. 이거 한 번에 다 하면 한 번에 다 줘야 되는데.
응, 한 번 다 줄 건데.
어?
어, 이거 유통기한이 안 길어.
응. 그냥 줘버려. 이것만 좀 놔둬. 많다. 생각보다.
툼보, 배부르겠다.
비싸겠네. 이거 해보고 싶다, 정말. 콕콕이 넣어놨어. <laughs> 귀여워. 야, 이거 뭐야? 이거 어느 개한테 맞을 만한. 이, 이 머리 이거 툼보 들어가냐고, 이거.
툼보 냄새 맡았다. <laughs> 날라온다.
그건 삼십 초 했어?
일 분.
일 분 했어?
냄새가 나? 나 별 냄새 안 나는데?
어, 툼보.
어, 난다. 어, 어, 되게 맛있겠다.
어, 툼보. <laughs> 기절한다. 툼보 냄새난다. 툼보야, 황태 냄새가 대박이네.
이거 이쁘다.
어.
잘 만들었다, 진짜. 이거 어떻게 해줄까?
여기에 꽂는 거 아닌가?
얘도 초가 있길래 이렇게 꽂나, 그냥?
아, 그럼 초는 먹히겠지?
어때?
아, 이쁘지.
맛있는 애들 같으니까 여기다가.
아, 이거 진짜 이거 난 이거 맛있겠다.
아, 나 그 분홍 소세지만 날 것 같은데 딱.
어, 나, 나 그럴 것 같아서. 와,
야, 좋겠다, 툼보야.
진짜 툼보 좋겠다.
이 팔자가 제일 좋다, 야. 맞지가 않아. 코에 맞겠어.
코뿔, 코뿔소.
알아서 놔봐, 놔봐. 빼줄게. 가만 있어봐. 뒤로 가봐, 툼보야. 아, 뒤로 좀 가봐.
꼬리에 해줘.
꼬리에? 안 맞아. 가만 있어.
와, 툼보 이거 쓰면 대박인데.
안 맞는다니까.
와, <laughs> 아이 예쁘다.
<laughs> 아, 귀여워.
아, 아 이뻐.
아, 귀여워.
아 이뻐.
아, 귀여워.
우리
만남은
와,
<laughs> 떡두꺼비 같네 정말.
잠깐만요.
툼보 오빠 다리 사이에 넣어. 너무 높아.
넣었어.
너무 높아서 안 찍혀. 오빠 얼굴만 찍혀.
내려갈 수가 없어. <laughs> 나를 잘라.
어, 고추, 고추 너무 튀어나왔어. 어떻게 잘라.
다리 사이에 넣을 수가 없어.
툼보!
툼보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생일 축하. 인경이도 불러줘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툼보 생일 축하합니다.
고추 좀 가려. <laughs> 너무 신나.
와, 신난다.
툼보 룩! 룩! 아하! <laughs> 안 돼, 룩!
잠깐.
<laughs> 어쩔 수 기다려. 착해갖고 또 안 먹어요. 건드리면 먹어. 저, 저기.
툼보도 애슐리 같은 데 가고 싶을 때 있잖아.
그래. 가.
어?
어, 가는겨.
오늘 가 그냥 아주.
가는겨.
두 개. 요거 요것도 지금?
야, 아깝다, 조금.
아, 조금 아깝긴 한.
<laughs> 얘는 좀 아깝다. 아, 이건 우리가 써도 되겠다.
어, 이거는 그래서 안 붙였어.
자, 툼보 애슐리 온다.
아, 툼보, 툼보 밥상.
툼보 잠깐만 있어봐. 누나, 누나 오면 우리 같이 먹자.
애슐리 왔다. 툼보 애슐리 왔다. 먹고 싶은 거 먹어.
툼보 맛있게 먹어.
와.
우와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아까워.
맛, 맛 음미 조금만.
와, 진짜 골라 먹는 거 봐.
어.
뭘 먹어야 될지 몰라.
꼬리. 아, 근데 우리 툼보 꼬리 흔드는 거 봐. 툼보야, 맛 음미하면서 먹어줘.
무슨 맛인지 말 좀 해줘.
어.
무슨 맛이야, 그건? 그건 무슨 맛이야? 아, 천천히 먹어. 아까워. 음미하면서 먹으라고.
아이고, 미트볼이 다 사라졌다.
그게 제일 맛있어 보여.
냄새가 좋았어.
어, 그러고 보니까 황태 그거는 다 먹었어 벌써?
어.
그 냄새가 제일 좋았나 봐.
어. <laughs>
배탈 나는 거 아니겠지? 한 번에 줘서?
새벽에 약 먹였어. 흘리지 말고 먹어. 툼보야,
내가 갖고 있어야지.
이건 요렇, 이거 요렇게 먹어주면 안 돼? 얌, 오!
뭐야?
봤어?
아니? 진짜 맛있나 봐.
그냥 없어졌어.
이거 뭐야? 건포도야?
아니, 그, 뭐, 블루베리 같은 거?
그렇겠지.
어. 툼보야,
천천히 먹어.
누나, 나 너무 맛있다. 고마워, 누나 해. 고마워, 누나.
나한테 고마울 건 없네.
우와. 우와. 진공청소기다.
진짜 잘 먹는다.
진짜. 툼보, 오늘 저녁은 이걸로 해. 여기, 여기. 툼보, 요거, 요거, 여기. 여기, 여기. 와, 진짜, 진짜 흥분해서 먹었다.
친구 뒤로 가봐. 짜잔! <laughs>
와, 대박. <laughs>
맛있어. 안 맛있어.
맛있어.